이 중세 1600년대의 유대인들은 부를 어떻게 쌓았겠습니까? 정보로부터 부를 쌓았다는 거예요. 일본에서 이와미 은광이 발견됐다는 거를 유럽의 유대인들이 아니고서는 어떻게 알았겠어요? 유대인들은 배 타고 넘어갔잖아요. 그 당시에 여러분, 지금처럼 항해 기술이 발달했던 때는 아니에요. 배 타고 가다 보면은 풍랑을 만나서 배가 침몰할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다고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네덜란드에서 주식회사를 만들어가지고 배를 만들어가지고 무역을 했다는 겁니다. 유럽의 국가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 유럽의 대항해 시대 때 배가 출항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배의 20%, 많게는 30%가량이 침몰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해상무역을 하는 유대인들이야. 배 타고 나가면은 10명 중에 2명은 죽는 거야. 침몰해가지고. 배 타고 가다가 풍파를 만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배가 침몰해가지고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목숨 걸고 돈을 벌러 배 타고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High risk, high return인 거죠. 정보를 얻으려면은 위험을 감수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배 타고. 그래가지고 일본까지 가가지고 이와미 은광이 발견된 거를 본 거예요. 그래서 중국하고 일본 왔다 갔다 하면서 삼강무역을 했다는 겁니다. 하멜이 동인도 회사 직원이었어요, 네덜란드. 근데 우리나라에 표류해가지고 하멜이 몇 년을 잡혀 있었죠? 네덜란드의 헨드릭 하멜이 13년을 우리나라에 잡혀 있었죠. 네덜란드에서는 하멜이 죽은 줄 알았대요. 그랬는데 안 죽었던 거지. 저기 알지 못하는 이상한 조선이라는 나라에 가가지고 13년 동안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풀려나가지고 하멜 표류기를 쓰게 된 거죠. 그러니까 무역을 하러 나간다는 거, 동아시아에 정보를 수집하러 나간다는 거는 엄청난 위험을 무릅쓰고 갔어야 했던 것이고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정보였던 거예요. 그 정보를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공동체에서만 나눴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추방을 당해가지고 유럽 전역으로 흩어져 있었잖아요. 맞죠? 얼마나 좋습니까? 유럽 전역으로 다 흩어지게 된 거죠. 유대인들이 나라가 없다 보니까 추방을 당해가지고 유럽 각지를 배회하는 떠돌이 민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유럽 곳곳에 있으면서 정보를 취합하기가 굉장히 용이했다. 그리고 이 정보를 나눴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랍비가 커뮤니티를 이동하고 서신으로 정보 교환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여기서 딱 깨닫는 거지. 아, 부라는 거는 정보에서 오는 거구나. 유대인들이 당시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했던 환치기 무역, 그게 금과 은의 교환 비율의 차이를 이용해가지고 무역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금과 은만 교환해가지고 이동시키면 거기서 돈이 나오는 거예요.
아, 부가 경제의 정보 사업이구나. 정보에서 부가 오는구나. 이거를 안 거예요. 돈은 정보를 여기저기로 옮겨줌으로써 만들어진다. 이거를 깨닫게 된 겁니다. 유대인들은 모이면은 뭘 만들죠? 모이면은 시나고그라는 걸 만든다고 했죠. 이 시나고그는 뭐예요? 커뮤니티인 거죠. 돈을 모아가지고 자기들이 모이는 모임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 그게 없으면은 자기 집이 그냥 시나고그예요. 모여가지고 하는 일이 뭐예요? 공부하고 정보 나누는 거예요. 어린애가 있어? 그럼 글 읽게 시켜야죠. 성경 읽히고 탈무드 읽히고 셈을 가리키고 모여가지고 그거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 시나고그 커뮤니티를 무조건 만들어가지고 이 커뮤니티 간에 정보를 교환한 거예요. 무슨 정보를 교환해? 금융에 관한 정보, 돈에 대한 정보를 교환을 했다는 겁니다. 돈은 어디서 온다? 정보에서 온다. 경제의 정보 사업이다. 정보를 여기저기로 옮겨주면은 돈은 만들어진다. 내가 안 만들더라도 누군가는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공동체를 더욱더 튼튼하게 강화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로스차일드 이야기도 하겠지만 나중에 로스차일드 가문이 이스라엘 국가 수립에 돈을 대죠, 실제로. 유대인들이 돈을 벌면은 그거를 나 잘 먹고 잘 살자고 나 혼자 가지고 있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유대인 공동체를 위해서 돈을 써요. 그래야 그 공동체가 강화되고 네트워크가 강화될 거 아닙니까? 나 혼자서는 세계 각지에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없다고요. 맞잖아요. 사람들이 움직여야 되고 사람들이 퍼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공동체가 유지가 되어야지 각지에서 정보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게 모이면은 어디에선가 돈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안 만들더라도 다른 사람이 그 정보를 듣고 모험적으로 돈을 만들고 거기서 돈을 벌면은 다시 이 커뮤니티에 기부를 하면서 이 공동체가 강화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 공동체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지만 돈을 번 사람들이 커뮤니티들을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가 흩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계속 강화되는 구조가 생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그 커뮤니티를 세계 각지에 만들면서 정보를 교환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유대인들이 생각한 부를 만들어내는 구조였다는 거예요. 돈이라는 게 어디서 와? 정보를 모으세요. 유럽 각지에 쫙 흩어져 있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모아요. 그리고 그걸 여기저기로 옮겨주고 뿌려주면은 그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경제 정보 사업에서 돈이 만들어진다는 거를 일찌감치 간파한 게 유대인들이에요. 누군가는 그 정보를 듣고요, 배를 타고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멜한테 꼬레아라는 나라에 대해서 들었다니까요. 1666년에 하멜이 조선에서 풀어줘가지고 다시 네덜란드로 돌아와요. 죽었는 줄 알았는데 안 죽고 돌아온 거야. 하멜이 책을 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정보를 받았잖아요. 유대인들이요. 받으니까 뭐 했습니까? 이 사람들 가만히 있었어요? 아니지요. 주식 발행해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배 만든 거예요. 꼬레아호라는 거를. 그래서 1668년에 이 꼬레아호가 출항을 했다는 거예요. 조선으로 돈 벌러 가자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정보를 들으면은 누군가는 가만히 있겠지만 누군가는 돈을 모아서 행동한다는 거예요. 돈 벌러 간다는 겁니다. 물론 이 꼬레아호가 조선으로 못 왔지요. 하지만 일본에 가가지고 청화백자를 쓸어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정보를 나눈다는 거는 반드시 내가 행동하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각지에 흩어져서 거기서 가지고 있는 정보를 잘 수집을 해가지고 올려서 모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누군가는 보고 깨닫고 모험을 감행한다는 거죠. 누군가는 high risk high return, 그걸 듣고 아, 이런 식으로 해볼까 생각을 하거나 응용을 해가지고 돈 벌 궁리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벌었어요, 실제로. 그러면 이 공동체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더 이 공동체를 위해서 기여하고 봉사하고 나눈다는 겁니다. 이게 선순환이 되면은 돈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가장 먼저 이 세계에서 깨달은 민족이 유대민족인 거예요. 여러분, 뭘 통해서? 시나고그 커뮤니티를 통해서 전 유럽에 흩어져 있는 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정보를 모으고 교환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부의 교훈을 찾아야 되겠다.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이 얘기한 것처럼 바자님, 커뮤니티가 중요하다. 유대인처럼 부를 나눌 수 있어야 된다. 그건 뭐예요? 간단합니다. 정보를 나눠서 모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국에 흩어져 있잖아요. 부동산이라는 게 뭐예요? 부동산은요, 무조건 현장의 정보가 가장 중요한, 어떤 다른 지식보다 현장에서 들어오는 정보와 흐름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거를 모으면은 돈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여러분들은 엿볼 수 있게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왜? 정보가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사람들이 모이면은 그게 돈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유대인의 부와 금융에 대한 사고를 여러분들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 바에 접목을 시켜보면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단서를 찾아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네덜란드 제국에 머무르면서 엄청난 양의 부를 축적을 하고 네덜란드 제국이 세계의 패권 국가가 되는 거죠. 네덜란드 제국 영토를 보여줍니다. 자, 네덜란드가 세계의 패권국이죠. 1600년대에 스페인, 에스파냐 제국이 세계의 패권국이었다면 스페인에 있던 유대인들이 네덜란드로 이동을 하면서 이제 네덜란드에 있는 유대인들이 무역과 상업의 꽃을 피우죠. 그리고 스페인의 패권 질서가 쇠락을 하고 이 패권이 네덜란드로 이동을 했다는 겁니다.